하나, 둘.
미션, 비전, 패션! 안녕하세요. 수려한 미소를 지닌 경복여자고등학교 제25대 학생부회장 김시연입니다.
학생회장 배주연, 저희 학생회에서는 스승의 날 행사, 격년으로 진행되는 어울림 한마당, 그리고 6월에 진행했던 호국 보훈의 달 기념 캠페인 등 각종 캠페인을 주관하고 있고 11월에는 동아리 한마당을 열 예정입니다.
학생회에서 주 2로 진행되는 점심시간 회의를 통해서 학생들의 의견을 모으고자 하고 있고, 각 반 회장, 부회장과 모여서 안건에 대한 논의 그리고 건의사항을 수렴하는 대의원 회의를 열고 있습니다.
경복여고에서 매일매일 성장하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경복여고의 선생님과 친구들은 여러분의 거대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경복여고
사랑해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복여자고등학교 교장 문흥식입니다. 우리 경복여자고등학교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하나님을 섬기는 기독교 학교입니다. 여기에서 만족하지 아니하고 우리 경복여자고등학교는 좀 더 높은 비전과 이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경복여고 오시게 되면 이와 같은 비전을 함께 할 수 있고 이와 같은 여러분들의 비전을 반드시 이룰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영국의 이튼 칼리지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영국 제1의 명문 사학입니다. 500년의 전통을 이어오는 이튼 칼리지가 그랬던 것처럼 한국의 이튼 칼리지를 꿈꾸는 경복여자고등학교에 오셔서 더 높은 하늘을 함께 날아보시지 않겠습니까?